예, 실외기에 위에 있던 도태랑이 이렇게 예뻐졌습니다. 안 보는 사이에요. 예, 근데 이렇게 또 뭉크는요, 어, 예, 화상을 입었습니다. 희비가 엇갈리는 다육입니다. 예, 여러분 안녕하세요. 초롱이네 다육입니다. 예, 아침 일곱 시에 한번 이렇게 실루엣이 햇살은 없어도 여기는 이제 제가 열 시나 지나 이제 햇빛이 들어옵니다. 예, 써브리기다도 예, 아, 많이 성장을 했습니다. 이 아이는. 예, 스아베 오렌스는 이렇게 자구는 아직 그대로 성장은 안 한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이제 제가 어제 밤에 확인한 뭉크를 보고 전체적인 좀 차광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저는 따로 설치는 안 하고 그냥 양파망하고, 어, 이런 걸로 살짝 살짝 덮어주면 될 것 같아요. 예, 여러분 오늘은 날씨가 저희 동네가 삼십삼 도까지 올라갑니다. 예, 그리고, 어, 자외선 지수가 매우 높습니다. 그래서 오늘 정말 위험한 날이에요. 그래서 차광막 전체적으로 저는 양파망하고 빨래망을 이렇게 덮어주려고 합니다. 살구 미임금도 있고 또 이렇게, 어, 잘 있고요. 예, 두 번째 거리대 스노우 엔젤도 괜찮습니다. 잘 있습니다. 근데 이제 오늘은 이제 장담할 수 없죠. 그래서 여기에 제가 지금 아침부터 빨래망을 좀 덮어 놓은 상태인데 여러분 보여드리기 위해서 한번 정리를 해보려고 합니다. 여기는 어, 짧은 잎 적성도, 어, 예, 잘 버티고 있습니다. 아이들 건강하고, 예, 아이스 에이지도 예, 괜찮습니다. 그래서 아주 건강하게 잘했습니다. 여러분 빨래망이 요 아이는 지퍼가 고장난 아이입니다. 그래서 그냥 이렇게 툭 더, 걸, 걸쳐서 이렇게 덮어 놓으면 됩니다. 그러면 아이들 햇빛이 자외선 지수가 높고 오늘 삼십삼 도이기 때문에 화상 위험이 좀 덜하죠. 그래서 이렇게 덮어 놓으시면 됩니다. 이런 걸 또 여쭤보시는 분들이 계셔서 타원형이라서 저희는 이렇게 합니다. 설치하기가 애매해서. 예, 여러분 이제 여기는 지금 빨래 그 세탁기가 있는요, 어, 뒤쪽입니다. 뒤쪽 베란다인데 이렇게 보여드리려고 제가 봤, 왔습니다. 아침 지금 일곱 시인데도 이렇게 햇빛이 강렬합니다. 그래서 여기 뭉크 이렇게 화상 입은 거 보여드리려고 제가 일부러 이렇게 보여드립니다. 이곳은, 어, 아침 일출 시간부터 한 열 시까지 햇빛이 들어오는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도 이렇게 아이들 좀 활용을 하고 있습니다. 예, 뭉크가 이렇게 화상을 입은 데 이유가 있습니다. 워낙 뿌리를 내리려고 워낙 묵은둥이를 제가 사왔는데 그때 이제 아무래도 조직이 짱짱하게 이제 다져진 상태는 아니었죠. 그래서 햇빛에 계속 노출된 아이들하고는 다르게 이 아이가 실외기 위에서 화상을 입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래서 책상 조직은 햇빛에 계속 노출된 아이들은 위험 부담이 좀 덜합니다. 이렇게 도태랑처럼요.
도태랑 같은 경우는 이제 계속 이른 봄부터 어, 밖에 나가서 햇빛에 계속 노출됐고 비바람 계속 맞은 아이거든요. 그래서 같은 위치에 있더라도 이 주 전에 나간 저렇게 뭉크하고는 조금 상황이 다르죠. 제가 조금 오판을 했습니다. 아, 저 뭉크를 아, 저희 이제 묵은둥이라서 괜찮다고 생각을 한 거거든요. 예, 묵은둥이라고 하더라도 어, 아이들 성향에 따라서 각각의 성격에 따라서 화상을 입는 정도가 좀 있는 것 같습니다. 지난번에 러우철화도 그랬고 이번에 이제 뭉크 같은 경우도 묵은둥이를 데리고 왔지만 예, 그렇습니다. 야, 이 도태랑처럼 이렇게 조직이 치밀하고 이 아이는 살짝 또 분이 있습니다. 분이 있는 아이들은 또 그 햇볕에 그 버티는 힘이 좀 강합니다. 그리고 이 아이도 어, 제가 도태랑인지 긴가민가 했었거든요. 도태랑하고 좀 비슷한 것 같죠? 도태랑으로 하겠습니다. 비슷한 아이가 워낙 많아서 이 아이도 이렇게 작은 아이 데려다가 키우면 또 키우는 재미가 있어요. 그래서 이런 그 조그만 아이 데려다가 한 이 년 정도, 일 년 반 이상 키워야 이렇게 예쁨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 참 잘 키워보시고 또 변화 과정 보는 것도 굉장히 매력 있어요. 예, 브레이브입니다. 시월 오일이네요. 이천 년. 일 년하고도 팔 개월이 지난 브레이브라는 아이입니다. 어, 맨 처음에 입장이 길고 이천 원짜리 아이를 데리고 왔는데요. 입장을 이제 햇빛에 내보냈더니, 어, 이제 줄이더라고요. 줄이고 이제 이렇게 예쁘고 통통해지더니, 예, 안 본 사이에, 어, 어제 저녁에 발견을 한 겁니다. 그래서 어, 잠깐 사이에 어느 순간에 아이들이 이렇게 변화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천 원, 천 원 하는 아이들도 잘 키워서 한 일 년 반, 이 년 정도 이렇게 아이들 키우다 보면 이렇게 기쁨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나만의 다육이가 봐야 또 그 희열이 있습니다. 변화 과정을 보면서. 그래서 다육생활 하는 것도 좀 재미있고 좋습니다. 예, 로망입니다. 이 아이도 평택에서 데리고 온 아이인데요. 굉장히 이 아이도 수월합니다. 근데 살짝 지금 어, 거뭇거뭇한 게 요런 게 곰팡이 균일 수도 있어요. 응애 같은 건 보이지 않거든요. 그리고 이 아이도 워낙 아주 순한 아이고 작년에 굉장히 예쁜 아이인데 다른 아이한테, 아이들한테 <laughs> 베란다 거리에서 좀 밀렸습니다. 그래서 이 로망도 초보분들이라고 하시면 좀 이렇게 갖다 키우면 좋을 것 같아요. 좀 거뭇거뭇한 게 이런 경우도 어, 햇빛에 지나치게 또 이렇게 노출되면 이런 경우도 있긴 하거든요. 그래서 어, 다시 한번 요거 영상 찍은 다음에 관찰을 좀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전체적으로 살짝 거뭇거뭇하네요. 예, 그리고 여기는 이제 피어리스 지난번에 한번 보여드렸던 아이죠. 예, 피어리스 이 아이 작년에 몸살을 했는데요. 또 일 년 만에 회복을 잘했습니다. 그래서 여기 햇살 좋고 통풍 좋은 곳이라서 아주 적응을 잘하고 있습니다. 예, 그리고 이 아이는 사비용을 보여드렸던 아이고, 실속성도 이 아이 몸살 좀 많이 하는 아이거든요. 근데 이 자리가 좋은 것 같습니다. 직사광선이 없는 이곳이 아주 예, 명당자리고, 어, 희성미인도 이렇게 아주 잘했습니다, 여러분.
예, 여기 상토비를 좀 높여서 그런지 웃자람이 좀 살짝 있는 것 같습니다. 칠 대 삼, 팔 대 이가 좋은 것 같습니다. 예, 오늘 이렇게 도태랑 예뻐진 아이 보여드렸고요. 뭉크, 어, 애석하게도 또 <laughs> 화상 입은 아이를 예, 보여드렸습니다. 어, 밖에 나가실 때 모자 꼭 쓰시고 나가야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